저처럼 가벼운 골퍼나 마른 사람은 미리 터트려요. 늘어나면서. 왜냐면 점프를 뛰어요. 심지어 두 발이 다 뛰는 프로도 있어요. 왜냐면 무게는 적은데 스피드를 끌어올려야 되니까. 저는 어렸을 때 종국이 날아간다 그랬습니다.
네.
네, 네. 하도 뛰니까.
<laughs> 종국이 날아간다.
네, 종국이 날아간다.
안녕하십니까, 마슨생입니다. 전번 편에 저 같은 뚱뚱한, 근육돼지라고 할게요. 좋게 말해서 근육돼지죠. 자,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이 어떻게 드라이버 스윙을 가져가면 조금 더 멀리 보낼 수 있는지, 좋은 스윙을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종국 프로님한테 배웠는데요. 오늘은 그거에 반대로 체형이 왜소하다기보다는 좀 마른 체형을 가지신 분들이 어떻게 드라이버를 치면 좋은 거리를 보낼 수 있고 또 효과적인 스윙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님 나와주시죠. 요즘 핫한 분이세요. 제 채널에서 저희 구독자를 이만큼 늘려주시고 시청 시간도 이만큼 늘려주시고, 감사합니다.
채널에서. 이만큼까지는 아니고 요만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너무 부족한 영상인데 또 <laughs> 재밌게 봐주셔서.
자, <laughs> 워낙에 이 말씀하신 거 좋아하시고 또 열정이 뛰어나신 분이시라 어떤 분이 오셔도 여기서는 그냥 완벽한 레슨을 받아갈 수 있는 거죠.
네.
자, 오늘은 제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죠.
네.
비거리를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멀리 보낼 수 있는지 늘 고민일 겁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서 한번 연습해 보시길 바라면서 레슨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시작에 앞서서 출연하는 분이 한 분 더 계시죠.
아,
자, 여기 예전에 코엑스에서 한번 같이 출연한 적이 있는데요. 골프 미친 환자님이시라고 제 고향 후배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인사 한번, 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인사 한번.
아, 네, 안녕하세요.
이 정도만 해도 돼.
골프를 좋아하는 골프 환자고요. 이제 구력 이제 3년 좀 이제 다 되어 가죠, 이제.
그렇지.
예, 직장인, 예, 핸디 13의 골퍼입니다.
핸디 13.
<laughs> 마선생이랑은 그냥 친한 형 동생이죠. 고향 선후배 지간이었으니까 친구 같은 형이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오늘 이렇게 모델로서 좋은 팁 얻어가시길 바래요.
그쵸. 이제 마슨생 채널 통해서 이제 많은 정보를 얻어가는데 제가 이제 마른 체형으로서의 어떤 그런 모델이 된다라는 것도 굉장히 영광이고요.
그렇죠.
한번 열심히 한번 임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이 친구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랑 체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현재 60, 살 좀 쪘네, 니?
73에 68kg. 아, 빠졌죠.
68kg, 더 98kg, 30kg 차이 나는데요. <laughs> 대짜리, 소짜리입니다. <laughs> 자, 오늘 대짜리는 충분히 만족을 했고요. 자, 소짜리도 한번 만족해 주시는 시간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그 전에 앞서서 바뀐
알겠습니다.
주세요. 예, 그래도.
홍만이 스윙 한번 보여주시던가 한번 공을 한번 살짝 풀어주셔야죠.
한번 스윙을 한번 먼저 볼까요?
아, 요즘 멘탈이 많이 나와서.
자, 멘탈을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이제
야, 공은 임마 네가 보자.
아, 네네.
<laughs>
어디 프로님 해주시길래.
제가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말입니다.
이게 진짜.
캐디 출신이 아니고 프로 출신인데 이거 공만 보면 꼭 티를 꽂고 싶은
이 습관이. 그러니까요.
제가 죄송합니다.
생각이 이렇게 많이 들까요? 아, 괜찮습니다.
아, 이게 너무 자연스럽게.
네네.
아, 예, 뭔가
네네.
Auto tee up이다, auto tee up.
대접받는
자, auto tee up 없다 보니까 제가 이제 죄송한 마음에.
자, 빈스윙 좀 하고.
자,
빈스윙 하고 치면 될까요?
자,
빈스윙, 네, 한 두 번만 하고 한번 쳐보시죠.
스윙 스피드가 아주, 네.
훌륭하네, 아주 그냥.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은 어색함도 있으실 거고 조금 핑으로 맞으면서 살짝 미스가 나왔어요.
네네. 자, 몸 풀어야 되니까 하나 더 치자.
네.
자,
좋은 패턴의 스윙을 가지고 계신데요. 네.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더 좋은 비거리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레슨을 해볼게요.
또 좋은 비거리를 낼 수 있는지 마른 체형에서. 아까는 이제 마 선생님은 좀 체중이 많이 나가시고 그 체중의 가압을 이용해서 힘을 전달하는 방식이었지만 큰 체형을 이기기는 어렵지만 따라는 가봐야죠. 저희가 마른 체형이라고 다 많이 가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까.
네네.
근데 공을 칠 때 힘을 쓰려고 지금도 보여요. 공을 들었다가 채를 들었다가 백스윙을 한 다음에 공을 세게 치고 싶으니까 굉장히 앞으로 많이 나가면서 맞으세요. 이 힘을 앞으로 가지고 가면서 이렇게 덤비는데 이거는 지금 치신 이 현상이 다른 분들도 이게 되게 많이 나오시는 부분이에요. 지금 회원님만 나오시는 게 아니라 힘이 부족한데 그 힘을 더 내려다 보니 몸을 더 무리해서 많이 쓰게 되는 거예요. 이 점을 고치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순발력을 잘 이용하는 거예요. 대부분 마른 분들은 순발력이 좀 좋아요. 그래서 가볍게 익스텐션, 늘어나는 힘을 이용하는 거예요. 좀 가벼운 프로도 보면 약간 좀 점프를 뛰어요. 자, 위로 확 늘리면서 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늘릴 거냐? 늘린다고 내가 늘어나냐? 늘리는 요령이 있는데 이제 어떤 방법을 이제 쓰냐면요. 드라이버는 오히려 공이 맞을 때, 자, 제가 여기 잠깐 쓰겠습니다. 드라이버에서 굉장히 중요한 점은 공이 왼쪽에 있고 티에 올려져 있기 때문에 up blow로 맞는 게 중요한데 여기서 순발력을 잘 써야 되기 때문에 백스윙을 들었다 공을 치실 때 항상 첫 번째로 마른 유형의 체형의 사람들은 같이 돌거나 같이 나가시면 안 되고요. 항상 공보다 약간 머리 위치가 중심이 뒤에 있어야 됩니다. 뒤에 잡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좀 더 늘릴 수 있는 시간도 벌 수 있고 스피드도 더 끌고 올라갈 수 있어요. 볼 위치가 왼쪽에 있고 공을 칠 때 공이 맞을 때 마 선생님은 얘기가 틀립니다.
네, 아, 네네.
가압을 다 하셔야죠. 다 넣으셔도 됩니다.
아, 저는.
저희는 이제 과가 틀리니까.
네.
그래서 마른 체형에서 장타를 치는 프로들 보면 머리 중심을 공이 맞을 때, 임팩트가 들어올 때 공이 맞을 때 오히려 머리를 살짝 뒤로 빼요. 빼고 올려치면서 여기서 순발력을 가지고 몸을 늘리면서 reverse bend. 드라이버는 샤프트가 프레스가 돼서 맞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거꾸로 reverse bend가 되면서 맞습니다. 이거를 마른 체형은 좀 100분 이용을 해요. 그래서 공이 맞을 때 임팩트가, 이건 저도 조금 자주 사용하던 치트키 같은 부분입니다.
네네네.
거리 많이 나는 여자 프로랑 친다. 그러면 사용해야 됩니다. 왜냐면 여자 프로보다 치면 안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자, 평소보다 조금 더 스트롱 그립을 잡으세요. 아이언보다는 약간 더 스트롱 그립을 잡으시고요. 평소보다 볼 위치를 약간 더 왼쪽에 꼽으세요. 평소에 볼 위치는 여기쯤이라면 요거보다는 조금 더 왼쪽에 놓으세요. 그리고 볼을 드라이버에 대는 게 아니라 살짝 띄워 놓으세요. 그리고 약간 더 스트롱 그립을 잡으세요. 평소보다 조금 더 스트롱 그립을 잡으세요. 그 다음에 공이 맞을 땐 임팩트가 나올 때 여기서 임팩트가 맞는 순간 이전 느낌에 머리를 약간 뒤로 오히려 빼세요. 살짝 머리를 뒤로 잡아주세요. 공이 임팩트 이렇게 들어가서 그대로 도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머리를 약간 뒤로 잡아주시고요. 가볍게 일어나세요. 머리를 뒤에 두고 일어나세요. 제가 세게 치진 않고 그 이미지만 좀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볼 위치는 평소보다 조금 더 왼쪽, 드라이버 헤드는 볼에 놓는 게 아니라 살짝 더 뒤에. 그리고 그립은 조금 더 스트롱하게. 공이 맞을 때는 백스윙을 들었다가 공이 맞으려고 들어오는 순간에 몸의 회전은 하지만 머리를 오히려 약간 더 뒤로 빼주세요. 항상 머리가 뒤에 유지되어 있어야 되고요. 가볍게 늘어나면서 일어나시는 거예요. 늘어나면서 손이 뒤에서 올라가면서 쳐지는 거죠. 약간의 제가 이미지를 보여드리면 평소보다 볼을 친 뒤에 놓으시고 공이 맞을 때 자, 들어갔다가 머리가 약간 뒤로 빠지면서 일어나시는 거예요. 해볼게요. 자, 약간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정념 세 가지입니다.
네. 볼 위치는 평소보다 약간 왼쪽에다 두고, 네, 왼쪽에다 두고, 볼에 놓지 않고, 원래 뒤에.
그렇죠. 조금 더 왼쪽. 하지만 드라이버 헤드는 볼에 놓진 않습니다. 볼 헤드는 원래 위치. 자, 그렇죠.
뒤에.
자, 그립은 평소보다 조금 더 스트롱하게.
그다음에 그립은 스트롱 그립.
조금 더요. 조금 더 사용하시죠. 멀리 가고 싶지 않으세요? 다 조금.
예, 멀리 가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네네, 멀리 보내고 싶습니다.
멀리 보내고 싶어요. 네.
저희도 마 선생님 따라가고 싶습니다.
네.
여기 힘은 조금 빼실까요? 조금만 느슨하게. 좋았어요. 자, 요렇게 놓으시고요. 백스윙을 편하게 들으셨다가 공이 맞는 순간에 오히려 머리는 뒤에 잡고 몸은 왼쪽 허벅지, 왼쪽 엉덩이, 왼쪽 등을 충분히 머리를 뒤에 두고 일어나세요. 그래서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
네네, 그런 느낌입니다. 익스텐션을 충분히 늘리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잡지 마시고요. 몸을 치면서 체중을 누르면서 체중을 싹 눌러주면서 이렇게 잡으면서 칵 눌러치면서 팍 실어주는 건 저기 이제 우리 마슨생님처럼 네네, 체중이 많이 가고 그냥 끝까지 누르면서 회전이 들어갔어요. 저희는 조금 날라줘야 됩니다. 프로들 조금 마른 프로들은 좀 많이 날라요. 뒤꿈치가 나중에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스틴 토마스 마른 체형이죠. 키 크고 임팩트 때 보시면 두 다리 다 떠 있어요.
저도 해야 되나요?
저도 어렸을 때는 좀 많이 떴는데 요즘은 이제 나이 먹어서 잘 못 뜹니다. 자, 해보실까요? 자, 볼 위치 잡으시고요. 공간 두시고요. 자, 머리를 맞을 때 오히려 약간 뒤에 잡으시면서 네, 살짝 그립은 스트롱. 그다음에 칠 때 충분히 늘어나세요. 네. 약간 이런 식입니다. 구질은 드로우가 잘 나와요. 드로우를 많이 쓰게 돼 있어요.
뭔가 좋고,
자, 볼 위치 약간 더 왼쪽. 드라이버와의 공간은 살짝 많이는 아니고요. 아주 약간입니다. 아주 살짝 띄워놓으시고요. 그립 조금 더, 네, 좀 더 스트롱하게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공이 맞을 땐 머리를 오히려 뒤로 잡아주시면서 왼쪽 무릎과 익스텐션 살짝 점프를 뛰듯이 다 늘리시는 거예요. 좋았어요. 구질은 대체적으로 드로우를 쓰게 됩니다. 자, 보시죠. 아까보다 볼 스피드가 더 올라갔어요. 볼 스피드가 142, launch angle은 14.2. 자, 스핀이 조금 적으세요. 조금 더 나와야 되는데 그래도 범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2050, 캐리 220. 절대 짧은 거리는 아닙니다. 캐리 일반인 분들 저희 마른 체형의 캐리가 220 나온다는 거. total 237m, 3m만 더 가면 240m에 가까운 거리인데 야드로 치면 210야드 이상, 270야드니까 절대 작은 거리는 아닙니다. 저희 체형에. 요런 정도로 해서 peak high 최대 정점은 27m. 이것도 범위 안에 들어갔는데 30m까지는 끌어올라야 돼요. 어떻게 끌어올리냐? 몸을 더 늘려서. 몸이 왜 뒤에 자꾸 늘리라냐?
여기서 순발력을 갖고 눌렀다가 탁 떠오르면서 이끌어올리면서 올려줘야 이 launch angle을 더 올리면서 스카이를 30m 이상 찍을 수 있거든요. 스트롱 그립 쓰고 오른팔은 살짝 릴렉스하게. 그렇죠. 여기가 세면 거리를 많이 때릴 수가 없어요. 여기는 릴렉스하게 조금 더 쓰세요. 네, 좋아요. 자, 공간 평소보다 약간 더 왼쪽에 볼 위치 하셨죠. 자, 공간 살짝 두고요. 공을 뒤에서 일어나면서 치는 느낌이기 때문에 자, 머리가 뒤에서 빠지면서 약간 이런 이미지로 피크가 늘어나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늘어나야 되는데 이게 안 늘어나고 이게 주저앉은 상태에서 맞으니까 그냥 가라앉는 거예요. 로우 볼 칠 때 쓰는 방법입니다.
네.
몸을 깔아앉혀서 치는. 그래서 탄도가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이 탄도가 더 높아요.
요즘에 좀 탄도가 좀 낮아.
꼭 그렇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 네, 자, 세 가지 기억하세요. 볼 위치, 스트롱 그립. 자, 공이 맞을 때 머리 위치, 익스텐션.
힘이 좀 전달이 된 것 같아요.
그러네요. 250m까지 나오셨네요.
네.
볼 스피드 149까지 올라왔고요.
전에는 팔로만 어떻게 쳤던 느낌이라면 지금 몸을 좀 쓰면서 힘을 좀
그렇죠. 지금 250m까지 나왔거든요.
네,
자, 제가 있으니 천천히 공에다 대고, 자, 이미지. 자, 그립 하시고요. 볼 위치 너무 많이 띄우셨어요. 너무 많이 띄우셨어요. 오케이. 자, <clears throat> 백스윙은 그냥 편하게 가시고요. 백스윙 자, 편하게 가시고요. 자, 다운스윙 등각도에서 자, 회전 들어오죠. 들어오죠. 자, 중심 뒤에서 잡으시고요. 맞을 때 오히려 머리를 뒤로 잡으시고요. 여기는 어떻게 해요? 충분히 핀 상태에서 머리를 뒤에 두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뻗어지는 겁니다.
오,
아시겠죠? 늘어나면서요. 늘어나면서요.
그래.
이런 식으로. 절대로 이렇게 볼을 따라서 내가 내려오면은 나오시면은 충분한 익스텐션을 다 가져올 수가 없어요.
아, 예. 이거 느낌이 왠지 유연성이 엄청 요구가 되는 거.
충분히 유연하십니다.
유연하다고요?
네.
엄청 유연해.
자신의 능력을 아까 전에 보셨죠? 순발력. 자, 오케이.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자, 본인의 드라이버로 더 멋있어 보이십니다.
아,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볼 위치를 평소보다 우리 조금 더 왼쪽에 뒀고요. 네, 익스텐션 최대한 써야 되니까 스트롱 그립 조금 더 잡아주시고요.
왼쪽에도 놓고.
여기 조금 더 낮추시고요. 여기는 부드러워야 됩니다. 네. 좋았어요. 자, 백스윙은 편안하게 들으셨다가 임팩트가 맞을 때 머리의 정점 위치를 오히려 뒤로 살짝 잡아주시고 왼쪽, 모든 왼쪽 라인, 무릎, 골반, 왼쪽 등을 충분히 일어나면서 늘어나 주세요. 네, 네, 체중 이동이 너무 많이 될 필요는 없어요. 순발력 있게 일어나시는 거예요. 이번엔 느낌은 괜찮았는데.
근데 아까 교정 받고 나서 지금 느낌이,
아니요. 충분해요. 지금 본인 드라이버로 지금 254m 가셨어요.
아, 근데 느낌이 진짜, 아, 잘 맞지 않은 건.
지금 잘 맞지 않았거든요.
근데 느낌은 되게 좋은,
네, 아주 잘 맞은 느낌 아니었는데 지금 캐리 231에 자, 볼 데이터 보면 지금 148마일에 지금 피크가 21m밖에 안 나왔는데도 지금 토탈이 254m가 나오셨어요. 네, 자, 볼 위치, 그립. 그렇죠, 그렇죠. 머리를 오히려 거꾸로. 쉽게 말하면 뒤에서 누가 임팩트 바로 이전에 누가 내 머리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잡아준다.
잡는다.
잡지만 내 손과 내 몸은 충분히 다 뻗어 올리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순발력 있게 몸을 탁, 네, 써주시는 거예요.
순발력.
볼 위치 공간 두시고요.
이것도 좋았는데요. 드로우는 아닌데 페이드가 살짝 맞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네.
257m, 거의 260m 상회하게 나가셨고요. 지금 볼 스피드 144.9, 마른 체형에서 145 가까이 나오면 굉장히 좋은 거고요. 캐리만 지금 237m를 보내셨어요. 볼 스피드 144.9, launch angle 15.3, 스핀 양이 조금 부족하네. 257m까지 보내셨어요. 피크가 30m 가까이 올라오셨죠?
네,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되네.
29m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환자 257m 날렸습니다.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거. 제가 사실 요즘에 자신감이 엄청 많이 떨어졌거든요. 이게 알면서도 이제 샷이 좀 안
아, 왜?
드라이버는 자신감도 스킬입니다.
되니까. 네. 네.
맞아요.
드라이버에서만큼은.
맞아요.
드라이버는, 그래서 저희는 드라이버는 너무 디테일하게 레슨 안 해요. 네. 자신감이 떨어질까봐.
네, 제가 이렇게 옆에서 지켜봤는데요. 또 저와는 좀 다른 패턴의 이 기술적인 부분이 레슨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야, 신기합니다.
이게 오늘 이 레슨을 받아본 골프 미친 환자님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이 정종국 프로님한테 배운 느낌이 어때요?
갑자기 짧은 시간이지만 채널을 이제 여러 번 봤거든요.
네.
정종국 프로님 레슨하는 걸 보고 되게 좀 나름 감동받아서 왔는데 직접 이런 교정도 받고 하니까 샷에 대한 어떤 자신감이 막 생겼습니다. 진짜 생기고 거리도 좀 생각지도 않게 많이 늘었어요.
남자는 기본 250m는 쳐야지.
더 치고 싶긴 한데 그만큼 제가 지금 상처를 많이 받아서 자신감이 진짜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laughs>
정말 이게 샷에 대한 그런 거를 잡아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프로님과 같이 저와는 좀 다른 체형의 골퍼도 이렇게 비거리를 낼 수 있다는 오늘의 아주 유익한 레슨이었던 것 같고요.
네.
프로님 너무 고생하셨고 다음번에도 또 좋은 영상, 좋은 컨텐츠로 다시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드리는 걸로 하고요.
감사합니다. 네. 좋은 팁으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 정종국 프로님의 숏 게임 기술을 하나씩 하나씩 저희가 뺏어서 저희 영상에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같이 인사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